안녕하십니까, 할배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는 연결 선물지수 일봉 차트입니다. 이것은 이제 차트 분석을 할 때 지지 저항선을 어떻게 설정해 놓고 차트 분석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부분이 저점입니다. 이게 저점을 연결한 선이 요 선이고요. 요 저점과 요 고점을 연결한 선이 이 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저 고점에서 이 저점까지 대충 사십오 도 정도로 해서 이렇게 그려 놓으면은 피보나치 비율이 나옵니다. 여기가 영 점 삼팔이 뭐 영 점 오, 영 점 육이팔, 영 점 팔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피보나치 비율과 이 선이 만나는 부분이 지지 저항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상세히 분석할 때는 꼭 이런 식으로 그려놓고 또 이렇게 파동을 세가면서 분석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이 보조선을 근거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지지 저항선을 예상해 놓고 대응을 해 나갑니다. 내일장이나 모레장에 이 선을 통과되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이 선이 통과된다면은 또 그 이상까지도 생각하게 되겠죠. 그러면 B파가 나오고 C파 여기서는 파동을 다섯 개를 그립니다. 그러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모든 파동의 끝은 파동 다섯 개를 만들며 끝이 납니다. 미국 주식 차트입니다. 나스닥 차트고요. 지금 시간이 한 시 정도 됐는데 에스앤피 오백 차트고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상당히 좋습니다. 반도체도 상당히 좋. 그렇다면 이제 다시 연결 선물지수 일봉 차트입니다. 선물지수가 사백십오에서 사백이십 사이에서 이번 반등은 될 걸로 생각합니다. 얼마나 세게 가느냐가 문제고요. 오늘 그 개별 주식 차트를 쭉 보니까 조선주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테마 구성에서 조선주, 한진중공업, 한국조선 이런 이거 있고 삼성중공업 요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은 상당히 좀 괜찮을 때도 싶고요. 그리고 바이오, 셀트리온하고 뭐 이런 거 상당히 좀 괜찮았을 거예요. 바이오 아니면 조선주 중에 C파 이후에 대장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줄입니다.